DiGiGrid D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설치가 되고 난 다음에는 녹음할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녹음 보통 뭐 여러 가지 구할 수 있겠지만은 무료 프로그램 중에서 아주 안정적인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 프로그램이 다름 아닌 Waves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찾기에 Tracks Live를 치면 되는데요. 이 Tracks Live를 이렇게 치면 여기 Free Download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Free Download를 누르면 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매킨토시 버전하고 윈도우즈가 있는데 매킨토시 버전의 컴퓨터는 매킨토시에서, 맥에서, 그 다음에 윈도우즈는 윈도우즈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맥도 있고 윈도우즈도 있기 때문에 양쪽에 깔아봤는데 이번에는 윈도우즈에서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깔고 난 다음에는 여기 밑에 있는 Tracks Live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 매뉴얼이 있는데 이 매뉴얼을 찬찬히 보시면 되는데 이게 문제는 이게 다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보기가 뭐 그렇게 수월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뭐 이게 뭐 자세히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대충 눌러보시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까시고 나면 바탕에 Tracks Live 이런 로고 단축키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클릭하면 열어집니다. 그러면 세션에 이렇게 나와요. 이때 New Session을 누르시고요. 먼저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내 문서에다가 Tracks Live 폴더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걸 클릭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 파일 이름을 지정해 줍니다. 이렇게 새로운 폴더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저장을 해주면 이쪽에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기다리면 열립니다. 이때 트랙이 없을 때는 트랙에서 add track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하나가 더 생기는 거죠. 애초에 아무것도 없이 보통은 master bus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master bus에서 여기에 가서 트랙에서 add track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트랙을 없애는 방법은 마우스를 대고 오른쪽 클릭해서 리무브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리무브를 해주면 되는 거죠. 나중에 트랙이 필요하면 더 트랙을 놓으면 되는 거고요. 트랙은 지금 하나만 써서 녹음을 해볼 거기 때문에 그냥 하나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이게 어디에서 녹음하는지 이게 안 잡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파일에 가서 Preference를 먼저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오디오 세팅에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안 잡혀 있을 거예요. None으로 돼 있을 텐데 이때 Waves Sound Grid ASIO를 여기다 꼭 이렇게 잡아 주셔야지 됩니다. 잡아주시면 뭐 인풋이 6개가 잡힐 거고요. 뭐 아웃풋은 지금 여러 개가 있지만 지금 DigiGrid D를 쓰는 상태에서는 2개가 잡힐 테니까 이렇게 2개만 되고 그 다음에 그냥 OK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여기 나갈 때 어차피 뭐 이렇게 멀티로 나가는 게 아니라 스테레오로 나갈 테니까 스테레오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K를 누르면 정상적으로 녹음된 거를 밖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녹음을 하고 싶으면 요거를 누르면 되는 거죠. 이러면 실제로 여기에 목소리가 녹음되겠습니다. 멈출 때는 당연히 요거를 클릭해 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소리를 확인할 때는 뭐 잘 아실 테니까 앞에다 놓고 플레이를 누르면 되겠죠. 근데 소리가 완전 약간 작게 녹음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때는 이 DiGiGrid D 같은 경우에 윈도우즈에서는 실제로 이 영상 캡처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소리가 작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Cloudlift를 사용해서 소리를 올려주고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 녹음할 때는 그 Cloudlift를 쓴 상태에서 DiGiGrid D를 최대로 키워서 녹음을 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여기에 녹음된 것을 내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보내 볼까요? 여기 있는 걸 내보낼 때는 파일에서 export를 해주는 겁니다. Export를 mix down으로 누르고 그리고 이 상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랬어요. Normalize 하겠다 그러면 normalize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곳으로 export를 눌러주면 갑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름을 뭐 특별히 넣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시간도 넣겠다 그러면 이렇게 시간도 넣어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ime도 넣겠다 그러면 지금 8시 21분이니까 요것도 그냥 넣고 여기다가 labeled test니까 테스트 이렇게 하겠다 그러면 이걸 집어넣어서 export를 해주면 됩니다. Export가 바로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문서에 가서 export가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 샘플에 가면 export가 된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보면 export가 있죠. 그럼 export에 가면 아까 이름을 써놨었잖아요. 이게 그대로 돼 있습니다. 자, 요걸 볼까요? 이러면 실제로 여기에 목소리가 녹음되겠습니다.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 이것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져오기 할 때는 여기에서 import를 하면 되겠죠. Import를 하는 거죠. 그럼 좀 전에 normalize해서 보낸 그 파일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문서에서 tracks 여기에다 이제 집어넣고 export에 있으니까 요거를 열기를 하겠습니다. 열기를 하면은 이제 as new tracks니까 새로운 트랙에 넣겠냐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넣겠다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import를 하면 여기 하나가 생긴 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한번, 아까는 요 소리였죠. 자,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러면 실제로 여기에 목소리가 녹음되겠습니다.
네. 소리가 커졌죠. 왜냐면 아까 normalize 시켰으니까요. 그리고 이거를 뭐 이렇게 하면은 아까 첫 번째 녹음된 소리니까 이거는 소리가 작겠죠? 거의 안 들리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러면 실제로 여기에 목소리가 녹음되겠습니다.
normalize에서 됐으니까 이렇게 normalize해서 바로 보낼 수가 있죠. 상당히 편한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그리고 quality도 아마 특별히 DiGiGrid D하고는 잘 맞기 때문에 다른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물론 이것은 단순하게 이렇게 목소리 녹음이라든지 이런 단순한 기능만 쓸 수가 있으니까 편집보다는 라이브에 쓰는 게 제격이겠죠. 수고하셨습니다.